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도 말씀과 함께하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십일 장입니다. 오늘의 묵상 포인트는 언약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너무나도 중요한 언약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야훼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이라. 이르시되 너희는 이 언약의 말을 듣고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말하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의 언약에 의해 존재하게 된 백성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고 있을 때 그들은 하나님께 구원해달라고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보내어 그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셨고 광야로 인도하셨죠. 거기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한 가지 제안을 하셨습니다. 오래전부터 하나님께서 마음속에 가지고 계셨던 계획이었죠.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살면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며 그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언약을 기뻐했죠. 하나님께서 자신들과 함께 하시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시겠다고 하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그렇게 해서 그들은 하나님과 언약 백성이 되었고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은 내용이 사 절과 오 절에 나오는데요. 이 언약은 내가 너희 조상들을 쇠 풀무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던 날에 그들에게 명령한 것이라. 곧 내가 이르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순종하고 나의 모든 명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또 너희 조상들에게 한 맹세는 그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리라 한 언약을 이루리라 한 것인데 오늘이 그것을 증언하느니라 하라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멘 야훼여 하였노라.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살면서 그 언약을 잊어버렸습니다. 자기들이 그 언약에 의해 복을 받고 있다는 것을 잊어버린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성가시게 생각했고 결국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의 언약은 지금도 유효하며 백성들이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면 모든 축복을 잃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언약에 의해 이스라엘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셨고 그들을 악한 세력으로부터 지켜주셨습니다. 또 그보다도 더 귀한 복이죠. 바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죄 용서를 받게 하시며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귀한 복을 스스로 차버린 거예요. 그 결과 파멸이 그들에게 찾아오게 되었던 것이죠. 야훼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 중에 반역이 있도다. 그들이 내 말 듣기를 거절한 자기들의 선조의 죄악으로 돌아가서 다른 신들을 따라 섬겼은즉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이 내가 그들의 조상들과 맺은 언약을 깨뜨렸도다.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깨뜨렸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들을 섬겼습니다. 하나님을 반역한 것이죠. 그들이 망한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수많은 우상들을 섬겼기 때문입니다. 유다야, 네 신들이 네 성읍의 수와 같도다. 너희가 예루살렘 거리의 수대로 그 수치스러운 물건의 제단, 곧 바알에게 분향하는 제단을 쌓았도다. 그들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잊어버리고 그 언약을 스스로 깨뜨렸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누릴 수 있는 축복을 스스로 버린 것이죠. 그리고 다른 신들을 섬겼습니다. 그 신들의 수가 유다 성읍의 수와 같다고 하니까 얼마나 어리석은 짓을, 악한 짓을 한 것입니까? 그 결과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나 야훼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리니 그들이 피할 수 없을 것이라. 그들이 내게 부르짖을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할 것인즉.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만이 살아계신 신이요, 그들을 구원하실 수도 있고 재앙을 내리실 수도 있는 분이라는 것을 보여주시겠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재앙은 그들이 부르짖어 기도할지라도 듣지 않으시겠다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 이어서 십사 절에도 같은 말씀을 주십니다. 그러므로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 그들을 위하여 부르짖거나 구하지 말라. 그들이 그 고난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르짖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서 듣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수차례 권면하시고 경고하시고 지적하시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고 이방신들을 섬기며 악을 행한 그 백성들에게서 얼굴을 돌리십니다. 여러분, 이보다 더 무서운 재앙이 어디 있겠습니까? 기도를 해도 듣지 않기로 작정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는 귀를 기울일 생각도 하지 않고 죄에서 떠날 생각은 하지도 않고 오직 자신들의 욕심만 채우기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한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내리신 재앙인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서 악에서 떠나지 않고 죄를 회개하지는 않으면서 자신에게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기도에 귀를 기울이지 않으십니다. 형식적으로 예배를 드리고 주중에서의 삶은 믿는 자다운 모습을 발견하기 어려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삶을 살아간다면 그런 사람의 예배와 기도는 하나님께서 받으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죄를 많이 짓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했다 하더라도 진실한 마음으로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 하나님께서는 언제든지 용서해 주시고 받아주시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예배가 하나님의 시선과 마음을 머물게 하는 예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하나님께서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하실 수밖에 없는 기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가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겨야 합니다. 악을 버리고 하나님의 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으로 택함받고 은혜를 받은 백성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복을 구하고 받아 누리는 복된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언약 백성으로 택하시고 부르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언약을 깨뜨리지 않고 언제나 하나님을 섬기고 말씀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와 예배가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받으시는 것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고 나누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